리뷰의 성공은 기대하기, 기대하기 어렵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업로드하게 됐는데요. 오늘은 광복이의 뭐 장난감이라고 볼 수도 있죠. 네, 선물을 받았는데 제가 올려야지 올려야지 하며 하다가 까먹고 이제서야 리뷰를 작성하게 되었습니다. 뭐 이렇게 거창한 리뷰는 아니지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말씀드릴 제품은 펫긱사에서 나온 오토매틱 롤링볼이라는 제품이에요. 자동으로 움직이면서 강아지나 뭐 강아지용인 것 같은데 뭐 강아지들에게 간식을 주는 그런 장난감입니다. 두 군데로 간식을 넣어서 뭐 이제 간식을 먹게 해주는 장난감이고요. 빨리 분해를, 아, 분해? 개봉을 해보겠습니다. 뭐 안에는 이렇게 포장이 되어 있고요. 이 위에 스폰지가 하나 더 있었던 것 같은데 제가 확인하면서 어, 버렸나 봐요. 네, 설명서. 네. 그 다음에 안에 내부에 이제 건전지가 들어가기 때문에 건전지를 넣는 나사도 하나 들어있어요. 네, 건전지 <laughs> 그 뭐냐 나사를 푸르는 드라이버도 하나 들어있습니다. 네, 뭐 안에 이렇게 완충제가 있고요. 상단에도 아마 있었던 걸로 기억이 납니다. 네. 치우고 <laughs> 이렇게 두 군데가 열려요. 이렇게 두 군데가 열리는 방식이고, 아이고, 이제 여기에다 간식을 담으면 요 구멍을 열어놓고 여기서 간식이 나오는 구조입니다. 이렇게 두 군데가 있어서 떼굴떼굴 구르면서 간식이 빠져나오는 구조예요. 그러니까 이 구멍보다 간식이 크면 잘 안 나올 거고, 간식이 또 너무 작은데 구멍을 이렇게 크게 열어놓으면 너무 한 번에 와르르 쏟아지겠죠. 그럼 이제 건전지를 넣어서 또 만들어 볼게요. 네, 자, 안에 이렇게 한 번 더 막혀 있고요. 이걸 또 열어야 돼요. 이런 식으로. 그러면 안에 이렇게 건전지를 넣을 수 있는 모터가 나옵니다. 건전지는 요 나사를 열어서 아까 동봉이 돼 있던 드라이버로 이 나사를 열고, 네, 이렇게 빠져서 빼면 에이에이 사이즈 나사, 아니, 건전지 두 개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그리고 여기에 있는 이 뚜껑에 있는 버튼을 삼 초 동안 누르면 삐 소리가 나면서 작동하는 방식이에요. 일단 그러면 이 양쪽에다가 간식을 좀 채워보고, 채워보고 오늘의 실험견 이광복 씨를 불러 실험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간식은 광복이가 좋아하는 고구마 간식. 근데 약간 이게 걱정이, 지금 간식이 이거밖에 없어서 이거를 넣을 건데, 고구마는 좀 끈적끈적한 느낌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안에서 이게 잘 안 나올까 봐 좀 걱정이 됩니다. 홈 크기가, 홈 크기가 다른가 봐요. 홈 크기가 맞는 쪽으로 해서 이렇게 돌려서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요만큼씩 구멍을 열었고요. 오늘의 실험견 이광복 씨를 소개합니다. 기다려. 지금 고구마 냄새 때문에 정신이 나갔습니다. 지금 기다려. 기다려. 자, 이렇게 놔두고요. 이 후면에 이 버튼을 삼 초간 누르면 작동을 합니다. 작동을 시켜 볼게요. 기다려. 앉아. 자, 이제 이렇게 혼자서 굴러가기 시작합니다. 저런 식으로 굴리고 지가 굴러가고 뭐 이런 방식인데, 저절로 움직이니까 이제 광복이가 놀라서 뒤로 뒷걸음질 치고 그래요. 근데 지금 이렇게 방금 하나 굴러오면서 이렇게 떨어지는 게 보이셨나요? 근데 지금 이게 고구마라 <laughs> 고구마라 잘 안 떨어지는 것 같아. 야, 어디 가냐? 아, 하나가 또 떨어져서 먹었어요. 야, 일로 와라! 굉장히 불편하군요. 네, 이런 식으로 <laughs> 굴러다니면서 간식을 먹는 건데, 이게 턱이 없으면 하염없이 굴러가니까 쫓아다녀 줘야 돼요. 간식이 계속 흘러나오질 않고 있습니다. 지금 고구마여서 실패, 실패하는 것 같아요. 어? 떨어져서 또 먹었어. 또, 또 먹네요. 나오기는 나오는군요. 네. 이게 혼자 이렇게 틀어주면 혼자 이렇게 지가 적당한 선에서 굴러다니면서 광복이랑 놀 수 있으면 좋은데, 이게 좀 기준 없이 막 굴러다녀 가지고 아, 또 떨어져서 하나 먹었어요. 저렇게 막 구석으로 자꾸 들어가거나 바닥으로 자꾸 들어가면 꺼내줘야 돼서 좀 귀찮긴 합니다. 근데 광복이가 이렇게 간식이 나오니까 쫓아는 다니는데 지한테서, 지한테로 가까이 오면 무서워서 뒷걸음질도 치고 지금 먹고는 있어요. 여러분들이 잘 확인이 안 되실 수는 있는데 이렇게 책상 밑으로 들어가거나 하면 좀 잘 안 움직여져요. 근데 이게 뭐 깨물어도 이제 깨물어지지 않는 뭐 그런 재질이라고 하네요. 이렇게 고구마로 했더니 이렇게 붙어 있어요. 네. 리뷰의 성공은 기대하기, 기대하기 어렵겠습니다. 광복 기다려. 기다려. 자, 이제 내부를 뒤로 가라고. 내부를 한번 볼까요? 얼마나 빠져나갔나? 요만큼이 있네요, 아직. 이게 고구마라 확실히 효과가 없습니다. 끈적끈적 안 하는 그런 간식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냥 너 먹어. 지금 봤더니 벽에 붙어가지고 있어요, 고구마들이. 이건 고구마를 넣기는 적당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아우, 좀 기, 가만히 좀 있어봐. 기다려. 안 빠지네요, 막. 아, 빠져나왔다. 그래도 아직 숨어있는 것들이 몇 개씩 있는 것 같아요. 엎드리라고. 엎드리라고. 엎드려. 기다려. 음, 다 뺀 것 같네요. 기다려. 어, 간식을, 간식이 집에 좀 괜찮은 게 있었으면 간식을 좀 잘 빠지는 걸로 넣어서 테스트를 했을 텐데 집에 없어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이게 단단한 재질이어서 깨물어도 이제 깨물어지지 않고, 그리고 이게 동그라니까 애들이 잘 깨물지도 못하더라고요, 미끄러워서. 아무튼 지금 왜 안 고르냐고 얘가 코로 툭툭 미는 것 같은데, 이게 좀 사방이 막혀 있는 데서 하기에는 괜찮고, 너무 이렇게 어딘가에 밑으로 들어가거나 할 만한 공간이 있는 데에서는 그냥 이렇게 작동시켜 놓고 신경을 꺼, 끄고 계시기에는 약간 좀 애매한 그런 제품인 것 같습니다.
아무튼 오늘 고생해주신 우리 이광복 씨에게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 기다려 기다려 야 기다리라고 딱 기념사진 한 장 찍고 마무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기다려 기다려. 그러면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